아모스 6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지도자들의 사치와 방탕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지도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아모스 6장 1절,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자, 시온은 예루살렘을 뜻하고 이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경고는 이 남쪽에 있는 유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지도자들 모두에게 대한 경고입니다. 이들의 잘못된 삶의 모습, 이것이 이제 백성들한테까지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런데 여기서 시온을 교만한 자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자신들이 심판받을 줄을 모르고 태평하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들이 심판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남쪽에 있는 지도자들이 이런 잘못된 망상 속에 있었습니다. 또 사마리아 사람을 향해서 이제 마음이 든든한 자라고 표현했는데, 그것은 이 사마리아는요, 역시 이 사마리아 성이 난공불락의 요새예요. 그래서 침략하기 힘들죠, 적들이. 그러니까 시온도 마찬가지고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성이 튼튼하기 때문에 자신들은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 둘, 남쪽에 있는 유다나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이나 다 이 지도자들은 자신들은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화 있을지저 이렇게 하죠. 이 아모스 6장 2절 3절 이렇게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꾸어지게 하고. 그래서 이제 아모스 선지자가 화 있을진저, 이 저주가 있을 것이다, 뭐 재앙이 말 것이다 하면서 이제 2절 3절에서 하는 얘기죠. 그래서 니네가 갈레는 뭐냐면 바벨론의 도시예요. 그다음에 하맛, 시리아의 도시, 그리고 가드, 블레셋의 도시입니다. 이 나라들과 비교하면서 하는 얘기예요.
자, 이 나라들, 이 큰 나라들, 강한 나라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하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큰 나라라도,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해도, 아무리 큰 나라라고 해도 하나님이 심판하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그들보다 나으냐 하는 거죠. 이스라엘이 있는 이 땅, 남쪽에 있는 유다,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다 이 땅은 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잖아요. 그들 스스로 이 나라를 빼앗아 가지고 나라를 건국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근데 지네가 뭘 얼마나 잘났다고 그럴 수 있느냐 그 얘기죠. 그러니까 가소로운 얘기예요. 이제 그런 헛된 망상들, 헛된 그 착각들, 자신들은 안전하다 이런 착각들은 결국은 흉한 날을 재촉한다. 그게 흉한 날. 흉한 날이 뭐예요? 심판의 날이죠. 심판의 날을 재촉할 뿐이다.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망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성이 튼튼하니까, 침공하기 힘드니까, 적군들이 침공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아무리 성벽이 튼튼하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튼튼하게 견고하게 건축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심판하면 그냥 모래성에 불과해진다. 어? 모래성처럼 무너진다고 하는 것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래요. 좀 뭔가 백그라운드가 배경이 좋으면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 또는 큰 권력을 갖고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 그러면 또는 그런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면, 가까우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다 착각이라는 거예요. 착각. 하나님이 심판하면 안전한 곳은 없어요. 하나님이 심판하는데 누가 그걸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이 온 천하 만물을 말씀으로 다 만드셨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자꾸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사람들은. 네, 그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좀 돈이 많거나 권력이 좀 있으면 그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오히려.
그게 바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기가 돈이 많거나 자기가 권력을 갖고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정말 우물안 개구리에 불과한 것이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어두워서 그런 헛된 생각을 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착각에 빠지면 안 돼요. 돈이고 권력이고 별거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바람 한번 불면 후 불면 그냥 다 사라지는 거예요. 이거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안전한 곳은요, 하나님 품 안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목자이신 하나님, 그 품 안에 있을 때, 그 하나님을 따라갈 때만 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항상 명심해야 되는데 그 기독교인들도 그걸 자꾸 까먹어. 까먹고 사람 앞에 굽신거리고 그러는 경향이 있어요. 그거 하면 안 돼요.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아주 가소로운 것. 그냥 하나님이 먼지로 만든 그 인간 앞에 굽신거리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는 함부로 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그거 귀찮아가지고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이런 것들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어쨌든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자가 될 때에 비로소 안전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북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사치와 방탕의 죄를 기록합니다. 아모스 6장 4절부터 6절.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자, 이 북이스라엘 지도자들은요, 당시 최고로 비싼 상아 침대, 상아로 만든 침대를 사용했다는 거죠. 거기서 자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맛있는 거, 그 뭐냐면 이제 어린 양, 송아지. 이게 부드럽고 맛있죠. 그래서 그 비싼 걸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또 악기 연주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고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고 좋은 기름을 몸에 바르고 이렇게 지내고 있다는 것이죠. 아주 그냥 사치스럽게 방탕스럽게 살고 있는 거예요. 여기 참 다윗처럼 자기를 위해 악기를 제조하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다윗이 악기를 제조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악기를 제조했어요. 그런 이 사람들은 다윗처럼 악기를 제조하기는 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즐겁게 하려고 이렇게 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을 빗대어서 이제 비판을 한 거예요.
자, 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이렇게 아주 그냥 방탕하게 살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방탕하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백성들에게 세금을 많이 뜯어내서 백성들을 갈취한 거죠. 그리고 사치스럽고 방탕하게 생활을 한 거예요. 그리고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았다. 요셉의 환난, 요셉은 여기서 이스라엘 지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쪽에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당할 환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이렇게 사치스럽고 방탕하게 지냈다고 하는 것이죠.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수없이 경고를 해도 듣지를 않는 거예요. 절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아모스 선지자가 경고를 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냐? 최소한 그들의 사치스러운 삶을 끊고 국방력을 강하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우리는 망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는 안전해 이렇게 생각하니까 계속 사치스럽고 방탕스럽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 자신들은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왜 이런 착각에 빠졌느냐? 첫째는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다. 이 믿음이 너무 큰 거예요. 잘못된 믿음이지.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우상숭배 다 하고 하나님 위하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고 아주 그냥 악한 짓은 다 하면서 사치스럽고 방탕스럽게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이 믿음이 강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나는 예수 믿었어. 난 구원받았어. 난 천국 가. 이게 강하면 그냥 악한 짓을 하는 거예요. 이단들이 그게 강하죠. 두 번째로는 이 이스라엘이 그 당시 전쟁에서 승리해서 영토를 확장하고 그래서 경제가 발전돼 있었어요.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잘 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잘 못 되고 그랬으면은 이런 착각을 안 할 텐데 지금 아주 잘 되고 있거든요. 무슨 소리야? 우리가 지금 축복받았잖아. 잘 되고 있잖아. 이런 교만한 생각을 해서 결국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사람들이 잘 되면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잘 되는 사람을 보면 부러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부러워해요. 이스라엘 잘 되고 있어. 이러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우리 망할 거야. 이렇게 생각 안 하는 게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조심해야 돼요. 잘 되고 있을 때 선주를 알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잘 되면 오히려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 중에도 이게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가 잘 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는 잘 되는 사람을 보면 악한데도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막 부러워하는 성도들도 있어요. 아, 악한 사람도 잘 되네. 아, 나도 저렇게 해볼까. 그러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볼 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눈앞에 보이지 않는 미래를 볼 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한 자가 잘 되도록 하는 이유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느라 그럴 수 있고, 이렇게 악한 짓을 해서 잘 되는 자는 결국은 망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교훈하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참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잘 되면 자기가 아주 정말 하나님이 축복해 줘서 그런 줄 착각하고 또 그런 걸 보면 막 부러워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잘못된 생각이다. 근시안적인 시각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면 안 돼요. 악한 자가 잘 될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저 사람은 얼마나 큰 저주를 받을까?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는 때가 있음을 명심하고 오히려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우리는 하나님 품 안만 안전하다. 이것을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멸망될 사람, 멸망받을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이 앞으로 주실 축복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켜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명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또 멸망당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전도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